저는 요즘 Puppyoo T twelve Home Rinse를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이번에는 물걸레 모드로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밑부분만 교체하면 다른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소프트 벨벳 롤러와 카본 롤러로 각종 바닥 먼지를 제거하고 자동 물 공급 시스템 가능한 브러쉬 외에도 침구와 틈새 브러쉬들이 함께 있어서 올인원 만능 홈 케어가 가능해요. 삼 단계 물 조절이 가능한 자동 물 공급 시스템까지 있어요. 적당한 물의 양으로 바닥의 얼룩을 잘 지워줘요. 은은한 엘이디 등까지 있어서 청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먼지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바닥에 액체가 있을 때는 물걸레 모드만 사용하셔야 돼요. Puppyoo는 이십삼 년간 오직 청소기에만 집중한 브랜드라는데요. 청소기에 진심인 만큼 제품 완성도가 진짜 높아요. 먼지량에 따라 흡입세기 조절이 가능한 먼지 감지 시스템이 있어요. 슈퍼모드, 에코모드, 오토모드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하고 특히 오토모드에서는 자동 먼지 감지 센서 시스템이 있어서 먼지량에 따라 흡입세기가 자동으로 조절돼요. 가볍게 한번 지나갔을 뿐인데 말끔히 청소되네요. 특히 이 블루 색상이랑 디자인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왕 시작한 거 틈새 구석구석까지 껴있는 먼지를 다 없애줄게요. 틈새 브러쉬는 창틀이나 소파 사이 혹은 아주 작은 미세한 틈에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런 것들은 청소하기 어려워서 맨날 티슈로 문질러서 닦았는데 이제는 틈새 청소도 걱정이 없어졌어요.
이번에는 소프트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소프트 브러쉬로는 책상이나 커튼 그리고 키보드 청소할 때 이용하면 좋아요. 브러쉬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키보드 틈새에 껴있는 먼지까지 제거가 가능해요. 이제 청소 마무리 단계인데요. 자석 부착식 먼지통이어서 손쉽게 분리가 가능해요. 게다가 물세척 가능한 먼지통이어서 물로 간단하게 씻어만 주면 된답니다. 필터 부분과 분리해주고 먼지를 제거한 후에 물세척하면 돼요. 먼지통 안까지 구석구석 세척할 수 있으니 더욱 청결하게 쓸 수 있어서 좋아요. 헤파 필터도 물세척이 가능하지만 자주 물세척하면 모터에 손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탁탁 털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해요. 완전 건조한 후에 사용하시면 된답니다.